나의 놀라운 능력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놀라운 평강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샬롬, 사랑하는 빛나교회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멋지게 주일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예배 드리려고 우리 친구들 만나려고 왔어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손 반짝반짝 모으고 기도하고 시작할 거예요. 손 모으, 모았어요? 어, 손으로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기도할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기쁜 주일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드릴 거예요. 하나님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최고의 예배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주 잘했어요. 우리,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 같이 해볼 건데요. 전도사님과 함께 한번 기도할 거예요. 오늘은 전도사님도 함께 하지만 또 다른 친구의 목소리로 함께 사도신경 같이 기도할 거예요. 우리 보면서 모르는 친구는 화면 보면서 같이 해도 좋아요. 다시 한번 손을 모으고 저는 하나님을 이렇게 믿습니다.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진심으로 하나님께 고백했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어요. 오늘은 두 곡을 이어서 찬양을 할 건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고 기묘자라 하는 분, 우리 놀라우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두 곡 이어서 우리 앉아만 있지 말고 일어나고 싶은 친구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같이 찬양해요. 찬양 두 곡 이어서 시작해 볼까요? 찬양 큐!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시간으로 모든 문제 해결하신 놀라운 나의 주님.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네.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시간으로 모든 문제 해결하신 놀라운 나의 주님, 놀라운 나의 주님. 놀라운 분이 계시죠. 기묘자라 하는 분, 나의 마음 생각 다 아시는 놀라우신 예수님. Wonderful Lord, wonderful, 나를 구원하셨네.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사랑의 주 예수님. 놀라운 분이 계시죠. 기묘자라 하는 분, 나의 마음 생각 다 아시는 놀라우신 예수님. Wonderful Lord, wonderful, 나를 구원하셨네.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사랑의 주 예수님. Wonderful Lord, wonderful, 나를 구원하셨네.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사랑의 주 예수님.
우리가 성경학교 때 Wonderful Lord, 우리 예수님이 정말 놀라우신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하지만 그것은 성경학교 때 끝나지 않아요. 예수님은 왜냐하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시간 동안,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천국에 갈 때까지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우리 변함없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찬양하도록 할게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 우리 찬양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간이 흐르고 내가 점점 커서 어른이 되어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변함이 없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인도하시네. 변함없는 나의 하나님. 봄, 여름, 가을, 겨울 시간이 흐르고 내가 점점 커서 어른이 되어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변함이 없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인도하시네. 변함없는 나의 하나님.
오늘은 말씀을 듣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고 시작하려고 해요. 자, 여기 보면 검정색 동그라미 일 번, 검정색 동그라미 이 번, 두 개의 검정색 동그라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기에는 어떤 검정색 동그라미가 더 커 보여요? 일 번? 이 번? 한번 맞춰볼래요? 일 번이 더 크다 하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일 번을 크게 외쳐주면 되고, 이 번이 크다 생각하는 친구들은 이 번이라고 외쳐주면 돼요. 하나, 둘, 셋! 아, 정답을 맞춘 친구가 없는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알려줄까요? 좋아요. 전도사님이 여기에 또 다른 동그라미를 준비했어요. 이 동그라미가 요거 하나예요. 여기 이 동그라미를 가지고 검정색 동그라미에 대볼게요. 어떤 게 더 큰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봐보세요. 따다단따단. 어? 이 동그라미로 검정색 동그라미가 거의 가려져요. 그러면 이 번 동그라미는 어떨까요? 이 번 동그라미도 오! 그래요. 정답은 두 동그라미의 크기가 모두 같다예요. 에, 말도 안 돼요, 전도사님. 제가 보기엔 이 번 동그라미가 더 큰 것 같은데. 전도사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 주변에 있는 동그라미들 때문에 가운데 있는 게 다르게 보였던 거지 사실은 다 같은 크기의 동그라미였어요. 그래요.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은 이렇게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보는 것이 완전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는 사실 우리 눈으로 본 것을 믿는 것을 좋아해요. 확실한 거. 어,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그럴 거예요. 이야기로는 어떤 친구들은 잘 믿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 속에 나오는 제자 중에 한 명도 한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믿지 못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거 우리 친구들은 믿고 있나요? 좋아요. 전도사님도 진심으로 믿어요. 그런데 이 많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직접 눈으로 보았잖아요. 그리고 믿었어요. 전도사님 뭐 하나 들어볼게요. 얼굴을 가리겠지만 맞아요. 믿었어요. 그런데 이 제자 중에 한 사람은 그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도마였어요. 도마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들었어요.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셨어. 내가 예수님을 봤다고 라고 말하는 제자들을 만났지만 그 도마는 내 눈으로 직접 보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살아나시고 팔 일이 지난 후에 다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누가 있었을까? 맞아요. 도마가 있었어요. 여기 보이는 이 사람이 지금 도마의 역할을 하고 있는 도마예요. 도마. 이 도마는요, 예수님이 직접 눈앞에 나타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 십자가의 손 자국, 그 다음에 옆구리에 찔린 그 옆구리 자국에 손을 넣어봐야 나는 믿을 수 있어 라고 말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그 도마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렇게 했을까요? 말씀을 이어서 들어볼게요. 도마는 정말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도마에게 가까이 오셨어요. 그런데 도마가요, 제자들에게는 이야기했지만 예수님께는 얘가 예수님 진짜 못 믿겠어요 라고 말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다 알고 있던 예수님은 먼저 도마에게 가까이 오셨어요. 여기 나의 손, 그리고 나의 옆구리, 나의 발에 있는 못자국과 창자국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네가 믿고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도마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정말 자기 눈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그리고 그뿐 아니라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 그리고 발에는 정말 자국이 있었어요. 도마가 말한 것처럼 직접 거기를 만져보거나 손을 넣어보지 않아도 도마는 그분이 정말 살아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었어요. 도마는 그 자리에서 엎드렸어요. 주님, 당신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또 다시 베, 베드로가 아니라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보는 것을 믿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해요. 우리는 보고도, 아까 전도사님이 그림 보여준 거 있잖아요. 보고도 확실하게 알지 못해요. 그러나 보지 않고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이에요. 믿음은 보지 않고도 확실하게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분명하게 그대로 믿는 것이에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바꿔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내 눈으로 이렇게 직접 보지 못했지만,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을 보는 것처럼 직접 보지 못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이 살아계셨다, 살아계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믿어요. 여러분도 그렇길 바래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을 믿나요? 나도 예수님을 믿어요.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을 저는 믿어요 하는 친구들 한번 아멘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아멘! 아주 좋아요. 우리 친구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이 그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난주에도 한번 읽었는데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 전도사님이 진짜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나신 아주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 적혀 있기 때문이에요. 같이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이 이거 노래로 만들어봤는데 같이 한번 해볼래요? 산토끼 노래에 맞춰서 해봤어요. 같이 불러볼까요? 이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 아멘. 어때요? 괜찮아요? 할 수 있겠죠? 전도사님이 엄청 고민을 했어요. 말씀이 길어서. 그런데 우리 친구들과 어떻게 하면 잘 기억해서 말씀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찾아낸 산토끼. 네, 괜찮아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말씀. 아멘. 그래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말씀을 그대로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아멘. 좋아요. 우리 그 믿는 믿음으로 손 모으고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도마는 보고서 그제서야 믿었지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요, 그리고 저도요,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도요, 우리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 말씀에 기록해 주신 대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어요. 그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 감사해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는 주기도문 할 거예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한 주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같이 노래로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해볼까요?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우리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내고 또 다음 주일날 만나요. 전도사님이 말씀 쑥쑥이 하는 것도 보내줄 거고요. 이 그림도 보내줄 테니까 부모님 휴대폰으로 보내줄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크기가 같은지 여러분들이 잊지 못하는 <laughs> 친구들이 있을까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말로 같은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내요. 보고 싶어요. 빨리 다시 교회에 만-, 더 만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찬양도 많이 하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한 주간 살아가는 친구들 되세요. 안녕, 사랑해요. 화이팅! 믿음!